안녕하십니까, 홍산주아농장입니다. 오늘이 시월 삼일인데 저희는 이제 마늘을 다 심었습니다. 마늘 심는 것에 그 꿀팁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제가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마늘 심을 때에 인편 마늘을 먼저 심어야 될까요? 통마늘을 먼저 심어야 될까요? 보통 사람들은 통마늘이 더 껍질이 단단하고 하기 때문에 먼저 심어야 될 것이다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통마늘을 심은 곳인데 통마늘 좋은 것을 굵은 거 엄지손가락만한 거 심었는데 여기 지난주에 심었는데 벌써 다 싹이 났습니다. 여기는 주아에서 그 일 세대 인편 분화된 거 심었는데 이게 아직까지 싹이 나지 않았습니다. 보통 보면요, 싹이 통마늘이 먼저 싹이 납니다. 그러니까 심으실 때에 우선순위를 인편으로 분구된 마늘들을 먼저 심으시고 통마늘은 나중에 심으셔도 통마늘이 먼저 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비닐을 씌우는 것에 대한 팁을 좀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비닐을 씌워 놨는데, 여기 비닐을 씌워 놨는데 어떻게 저희는 흙을 하나도 안 덮었죠? 아, 제 구독자님 중에 원래 이 가에는 흙을 안 덮습니까? 물어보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요런, 여기 하나 제가 뽑아 볼게요. 이런 철핀, 예, 요런 철핀 있죠? 요런 철핀으로 가해를 전부 다 꽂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여기도 보면 철핀이 꽂혀 있죠. 이렇게요. 여기, 여기 꽂혀 있죠. 이렇게 철핀을 이렇게 꽂았습니다. 핀을 왜 꽂았냐 하면, 이렇게 보니까 이 비닐 위에다가 어, 흙을 이렇게 삽으로 퍼서 덮었을 때 자꾸 흙이 벗겨지고 하는데, 어, 부직포 이렇게 고정하는 철핀으로 이렇게 꽂아 보니까요, 아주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흙을 덮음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여기 흙이 이렇게 고랑 위에 흙이 덮여져 있으니까요, 어, 더 안정적이고 또 바람이 불어도 그 바람에 의하여서 에, 이 날리지 않고, 그러니까 멀칭 비닐이 날리지 않고 그런 좋은 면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또 한 가지 팁은, 어떤 분들이 이제 마늘 심는데 어느 만큼 이제 심어야 되는가, 어느 만큼 깊이로 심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모든 작물을 심는 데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그 작물의 두 배만큼만 덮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늘이 보이지 않을 만큼만 심으시면 됩니다. 마늘 보이지 않을 만큼만 심지, 마늘 너무 깊게 심으면, 어떤 분들은 겨울에 깊게 심어야 예, 그것이 겨울에 월동하는데 유리하다 말씀하시는데, 예, 그 말씀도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농업진흥청에서 발표한 어, 그 통계나 자료들을 보면요, 마늘을 너무 깊이 심으면 마늘이 아, 빨리 올라오지 않고 마늘이 잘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는 늘 마늘을 심을 때 어느 만큼 심느냐 하면 마늘만큼 심습니다. 마늘이 보이지 않을 만큼 유공비닐에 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흙을 위에 이렇게 끼얹어 줌으로써 마늘을 조금 더 심어서 마늘이 어, 새들이 이렇게 뽑아놓지 않을 만큼 이렇게 심고, 마늘을 지나치게 깊게 심지 않음으로써 어, 발화가 잘 되고 또 마늘이 더 굵어지게, 예, 그렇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늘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심으시고 그 위에 복토를 하셔서 이렇게 흙을 끼얹어 주시면 아, 마늘이 생장하는데도 지장이 없고 또 수확에도 좋은, 예, 그런 부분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네 번째는 가르쳐 드릴 팁은, 여기는 저희 육종 마늘을 여기 심었습니다. 한 고랑은 이제 육종 마늘을 쭉 이렇게 심고 저 끝에는 육종 마늘 주화도 이렇게 좀, 아, 심어 봤습니다. 오늘이 시월 삼일인데 저 여기 대전이거든요. 너무 이르지 않느냐 그런 말씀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반만 있으면 이 육종 마늘도 어, 일찍 심는 게 좋습니다. 성호 육묘장 사장님께서 구월에 육종 마늘 심어서 좋은 결과를 내었던 것을, 예, 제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전년도에 제 지인이 대전에서 마늘, 육종 마늘 심으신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좀 일찍 심어 보시라고. 그래서 시월 십일쯤 심어 보시라고. 그런데요, 예, 그분 주셨던 마늘 지난번에 한 접 저희 창고에 걸어놨던 거 보셨는가 모르겠습니다. 마늘이 아주 얼마나 그냥 주먹만씩 한 게, 애기 주먹만씩 한 게 굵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만일에 육종 마늘 그렇게 생산한다면 정말 얼마나 값어치 있는 그런 마늘이 되어지겠습니까? 육종 마늘 심기를 원하시는 분들, 어, 중부권에도 시월 초에 일찍 심으셔서 그래서 좋은 수확, 예, 보실 수 있는, 예, 그런 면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농사도 잘 하시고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행복한 나날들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